안녕하세요. ADsP 3일 만에 합격하는 비법을 들고 온 취준생입니다. 먼저 저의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국립대 4년제를 나왔고요. 통계학과 출신이지만 졸업한 지는 꽤 오래된 1, 1학번입니다. 통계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2015년도에 사회조사 분석사 2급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한 책은 이 가장 유명한 민트책으로 공부를 했고요.
먼저 이 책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이 핵심 포인트를 읽으려다가 아무리 읽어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서 포기를 하고 바로 문제를 풉니다.
근데 문제를 풀었더니 뭐 맞은 것도 있지만 거의 다 틀렸고 단답형은 특히 다 틀렸습니다. 정말로. 일단 다 한 번씩 풀었고 1, 2과목은 조금 괜찮았어요. 근데 3과목이랑 이런 데서 조금 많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50점대를 점수를 기록합니다. 근데 이게 60점이 넘어야 되고 넉넉히 합격을 하려면 그래도 70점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중간에 ADSP를 정리해둔 요약본들이 있어요. 이 요약본을 저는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모르는 부분은 체크도 하고 안 들어있는 부분들은 각 단원마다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제가 몰라서 안 보인 거지 이 요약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요약본을 계속 읽으면서 앞에를 한 번 더 풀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이 맞을 수 있었습니다. 저의 기출문제 점수는 60점대로 넘어갔고 결국 최종은 이렇게 70점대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저한테는 가장 최근 기출문제가 필요한데 2021년까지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에듀아토즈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무료로 복귀해 놓은 것도 있고 또 학습 사이트 들어가면 가장 최근 기출문제 해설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총정리 시간이 있어요. 이 총정리를 저는 라디오 듣듯이 그냥 들으면서 다녔습니다.
제가 시험을 보고 느꼈던 것은 최신 기출문제와 가장 비슷하게 나온다. 그리고 기출문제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통계 지식을 요한다 라고 느꼈습니다. 그 카페에서 또 복기를 해서 맞춰봤어요. 근데 복기한 답으로 제 거를 채점을 했을 땐 60 몇 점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결과는 80점을 맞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출문제를 가장 많이 푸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거고, 그 이외에도 뭐 통계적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까 알려드린 유튜브 강의나 뭐 다른 책들 같이 함께 이해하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9월 15일에 합격 결과를 받고 바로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친구도 만나고 필기시험도 보러 다니고 그리고 인턴을 지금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조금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자격증 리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DsP 3일 안에 NG!